2021년 3월 4일 오후 11시 29분. 오늘도 뭐 실험실에 갔다. 요즘엔 오전 아침에는 쌀쌀해서 너무 추워서 그냥 세수만 하고 이제 실험실에 갔다가 점심때 와서 밥을 먹고 저녁에만 샤워를 하는 그런 패턴이 되었다. 날이 풀리면 아침에도 좀 준비를 좀 더 하지 않겠나 싶다. 지금은 날씨가 너무 춥다, 여기는. 오늘은 실험실에 갔고, 실험실에서 되게 많이 했다, 오늘 뭔가. 한 7개까지 정도를 했는데, 첫 번째로 실험실에 가서는 이제 요즘 어제 오늘 이제 대학원생분들이 뭔가 개강, 학기가 시작이 돼서 뭐 수업 준비도, 준비, 수업이 아니라 수업 준비도 하시고 이제 여러 가지 무슨 처리할 것들이 있나 보다. 그래서 오전에는 실험보다는 뭔가 컴퓨터, 노트북으로 무언가를 사용을 하고 계셔서 오전에 그냥 바로 오늘 부착성 cell subculture를 했었다. 부착성 cell subculture를 진행을 하는 게 이제 오늘로 두 번째여서 솔직히 정확히 자신이 없어서 한 번 더 저번에 서브컬처 하는 영상을 내가 찍어 놨었는데 그걸 다시 보고 다시 리마인드를 하면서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적어 놨다. 어떻게 하나. 프로토콜을 좀 적어 놓고 머릿속에 시뮬레이션도 돌리고 나서 subculture를 다행히 무사히 진행을 했었다. 그래도 아직 부유성 세포의 subculture를 진행하는 만큼 익숙하지는 않아서 뭔가 할 때마다 아, 이 단계는 이렇게 할 걸, 저 단계는 이렇게 할 걸, 아, 좀 이 동선이 꼬였는데 뭐 이런 상황도 계속 주어진다. 근데 이거는 부유성 세포 같은 경우 부유성 세포 서브컬처를 할 때도 처음에는 그런 과정이 있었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과정이 좀 익숙해지다 보면 익숙해지다 보면 나아질 거라고, 개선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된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대학원생 어떤 한 대학원생 분이 이제 마우스룸에서 체중을 측정을 해야 된다 그래서 좀 도와달라는 부탁으로 이제 같이 마우스룸으로 내려가서 이제 체중 측정을 했었다. 체중 측정은 내가 처음 보는 거라 뭔가 솔직하게 뭐 프로토콜을 적는다 하는 방법을 적는다기보다는 그냥 도와주면서 아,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만 어, 그냥 보면서 도와드렸다. 그러면서도 이제 대학원 생활이나 어떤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어, 감사하기도 했다. 어, 이제 그게 끝나고는 음, 그게 끝나고는 이제 뭐 간단하게 팁 정리, 이제 빈통 팁통들이 비어 있던 게 몇 가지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진행을 했었고, 그러고는 점심을 먹으러 갔었다. 점심을 먹고 난 뒤에는 돌아와서는 어제, 맞지? 어제 이제 single cell 어떤 한 특정 셀에 대한 세포에 대한 genotyping을 진행을 했었고 결과까지 봤었는데 어, Q-dot이라는 기계로 그 세포의 밴드를 측정을 했을 때 그렇게 막 선명하게 밴드가 나오질 않아서 아, 좀 아쉬웠는데 다행히 이 실험을 할 당시에 이제 각 샘플을 두 개씩 만들어 놨었기 때문에 이제 한 세트가 남아 있었다. 그래서 대학원생분에게 이거 혹시 다시 한번 Q-dot 기계로 밴드를 찍어 봐도 되냐고 여쭤보니까 그렇게 진행을 해봐라고 하셔서 이제 그 샘플 가지고 진행을 했었다. 이 오늘 이제 뭐 단계로는 뭐 agarose gel electrophoresis랑 Q-dot 기계 촬영 밖에 없었지만 이 electrophoresis, 그러니까 전기 영동을 했을 때 할 때 이제 Red Safe라는 dye 염색약을 이제 젤에 넣게 되는데 추가를 하게 되는데 이거 이 넣는 과정을 전자레인지 microwave에 넣기 전에 젤에 넣는지 혹은 젤에 microwave로 젤을 녹인 다음에 red safe를 넣는지 이 염색을 약을 넣는지 이 두 가지가 조금 헷갈리기도 했고 의문이었고 지금까지는 전자를 과정을 통해서 찍었는데 잘 보이지 않았으니까 혹시 이게 microwave에서 뭔가 상하나 손상을 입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뭐 이것저것은 아니고 그냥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어떤 곳에서는 이제 전자레인지를 돌린 다음에 이제 dye 염색약을 넣길래 오늘 그렇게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 평소보다 농도를 2배, 그러니까 2 마이크로리터를 넣는데 4 마이크로리터를 넣어봤다. 그렇게 진행을 하니까 찍어보니까 그나마 완전 선명하게는 보이지 않았는데 어제보다는 낮게 밴드가 선명하게 보여서 아, 다음에는 이렇게 진행을 할까라고도 생각을 해본다. 근데 어제 오늘 다 3% 아가로스 젤로 만들었기 때문에 혹시 1.5%로 진행을 했을 때는 염색약이 좀 더 잘 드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서 다음에 만약에 기회가 주어졌을 때 1.5% 젤을 만들기로 했으면 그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다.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 이제 어제 이제 좀 복잡하게 이제 이것저것 하다가 이제 부유성 세포를 새로 만든 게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cell counting을 어제 진행을 하질 않아서 한번 도대체 얘네들이 몇 개를 가지고 cell이 몇 개지라는 궁금증에 한번 cell counting도 해봤다. 그렇게 이제 샘플은 두 개였는데, 그러니까 cell floater가 두 개였는데 둘 다 생각보다 되게 낮은 수의 세포가 들어 있어서 이거는 거의 한 3일 정도 뒤에야 subculture를 해도 될 정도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내일도 다시 한번 cell counting을 해서 한번 흐름을 패턴을 한번 봐야 될 것 같다. 그렇게 진행을 했고 이제 실험실에서의 마지막, 그러니까 오늘 했던 작업은 이제 대학원생분이 본인 이제 샘플이 이제 36개나 하시더라. 36개의 샘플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EP tube의 labeling이나 뭐 15ml conical tube의 labeling이나 뭐 옮기고 담고 하는 것에 그걸 좀 도와달라고 하셔서 labeling도 도와드렸고 좀 옮겨 담는 뭐 용액을 추가하는 그런 작업도 도와드렸다. 도와드리면서 이것저것 이야기를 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좀 기억에 남는 게 이제 각 대학원생분들이 맡은 실험의 목적이라 해야 될까? 과정이라고 해야 될까? 전체적인 흐름이라고 해야 될까? 아, 이분은 이 실험을 왜 하시는구나. 저분은 이 실험, 이걸 왜 하시는구나. 아, 다른 분은 또 다른 분은 이걸 왜 맡아서 하시는구나. 뭐, 아, 저분 또 다른 분들은 이 주제와는 또 별개의 내용들을 실험을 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설명을 잘 들었었다. 그리고, 어, 교수님, 이 실험실의 교수님이 대학원생이셨을 때, 혹은 뭐 자세하게는 못 들었지만, 어, 이런 학생 신분이셨을 때는 엄청 유명하셨단다. 막 실험실에서 밤도 새고 자고 옷만 갈아입고 씻으러 이제 집에 갔다 가고 하면서 실험 스킬들이 엄청 빠르셨단다. 그걸로 뭐 미국에서 들었다 했나? 뭐 교수님이 학생이실 때 엄청 그렇게 집중 투자를 해서 그렇게 뭐 그 대학원생 말로는 살아남으셨다고 하시더라. 그런데 이거는 이제 뭐라 해야 될까? 개인 취향이라고 해야 될까? 삶을 살아가는 방향이라고 해야 될까? 이제 본인을 어떤 개인적인 그 삶과 이제 연구, 실험이라는 그거에 음, 빠져 사는 삶과 이제 어느 정도 일상과 이 실험이라는 어떤 뭐 어떻게 보면 어떤 삶의 사람의 삶의 한 부분일 수도 있잖아. 어떤 사람들은 이 실험 연구가 삶의 전체인 사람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이건 일부고, 그 나머지는 나는 이제 뭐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든지, 이제 가족과 어떤 뭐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든지, 이런 걸 추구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생각을 하면서 이제 페이스를 맞춰가야지 이런 걸 이해하지 못하고 이 교수님 밑에 이제 있게 되면 이제 스트레스가 받는다. 그리고 뭐 말씀해주신 대학원생 분은 이런 올인하는 일, 실험과 연구에 올인하는 삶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추면서 여유 있게, 여유라기보다는 이제 균형을 맞춘 삶을 살기를 바라시는 분이라서 어, 음, 뭐, 그런 삶을 살고 싶어 하시는 거라서 이제 뭐 졸업을 하시게 되면 이제 그런 삶을 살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다. 지금 이렇게 교수님처럼 이제 끊임없이 이렇게 올인을 하는 삶보다는. 나도 그걸 들어 듣다 보니까 아, 솔직히 이렇게 뭐 2달, 3달째 되면서 여기 있으면서 그게 참 궁금했다. 과연 교수님은 우리 같은 이런 나 같은 입장이거나 뭐 박사 신분이거나 혹은 뭐 대학원생 신분이었을 때 어떻게 공부를 하시고 실험을 하셨을까? 그게 참 궁금했었는데 다행히 간접적으로라도 이렇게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기도 했고 뭔가 내 마음속에 음 이제 교수 그 쌤이 추구하는 학생의 모습이라고 해야 되나? 궁극적으로 그러니까 모든 학생들이 그렇게 살 수는 없다. 정말 어떤 사람들에겐 휴식도 필요한 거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은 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 어, 그런데 이제 내 나의 상황에 있어서는 뭔가 올인을 해야 하는 상황일 가능성이 아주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맞춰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게끔 하는 뭐 내용이었다. 그래서 이런 이 실험실의 전체적인 이제 연구 토픽 주제에 대한 큰 흐름, 그리고 이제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그리고 추구하는 뭐 그런 학생들의 연구 자세라고 할까? 공부 자세라고 할까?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과거까지 들으면서 뭔가 좋은 자극제가 되었던 이야기였던 것 같다. 그리고는 이제 실험실에서 빠져나와서 도서관으로 향했다. 도서관을 가기 전에 역시 오늘도 아침, 점심, 오후 이렇게 저녁 이렇게 고양이들에게 물론 밥을 줬었다. 근데 오늘 저녁 때 가보니까 오후 그 뭐라 해야 되지? 오후에 비가 살짝 내렸었는지 이제 사료들이 조금 젖어 있다. 완전 이제 물렁물렁하게 그렇게 된 건 아니고 좀 젖어 있었어서 내가 가져갔던 사료랑 다시 부어서 섞은 다음에 조금 그나마 바삭거릴 수 있도록 좀 바삭거리는 사료가 많이 다시 들어있게끔 다시 사료를 뿌려줬고 아침, 저녁 이렇게 어, 그렇게 다 고양이들에게 준 다음에 도서관에 갔다. 오늘은 한 7시쯤에 갔나? 그랬고 지금 학교 도서관은 10시까지밖에 개방을 안 하기 때문에 3시간 정도의 시간이 나에게 이제 이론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었다. 도서관에서. 음. 물론 오늘도 뭐 실험실에서 이론 공부를 안 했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전보다는 많이 실험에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보람차다고 해야 될까? 조금 올바른 방향으로 실험실에서의 시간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든다. 아무튼 그렇게 도서관에 도착을 한 다음에 한 30분, 한 40분은 조금 집중하지 못했던 것 같아. 피곤한 것도 있었고 저녁을 못 먹어서 배가 고픈 것도 있었고 좀 이렇게 좀 이랬던 것 같다. 그러고 나서 막 이리저리 막 잠을 깨려고 막 음악도 막 잠 깨는 음악, 뭐 집중되는 음악, 뭐 비장한 음악, 긴장감 <laughs> 흐르는 음악, 뭐 별의별 걸 다 찾았는데 결국에는 한 8시쯤에 8시쯤에는 좀 정신이 차려지고 이제 원서 영어만 돼 있는 그 책도 읽어지기 시작을 해서 좀 읽어지게 되면 좀 마음속으로 조금이라도 좀 신나니까 잘 읽힌다, 읽힌다, 뭐 이런 신기함이 있으니까 계속 집중을 잘 했던 것 같다. 뭐, 음. 그래서 오늘 이틀 연속으로 도서관에서 거의 10시까지 다 하고 왔고, 아쉽게도 슬라이드 하나, lecture 정리, 면역학 수업 정리본 슬라이드 한 장을 남겨두고 어, 도서관에서 나오게 되었다. 그거는 이제 내일 뭐 실험실에서 뭐 슬라이드 한 장이기 때문에, 근데 좀 내용이 좀 다양하게 있는 슬라이드였어서 그거를 이제 내일 실험실에서 마무리를 한 다음에 혹은 복습으로 끝낸 다음에 다음 lecture로, 그게 8번이었으니까 내일은 9번, 10번까지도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왜냐면 lecture 9는 간단하고 이전에 전 lecture들에서 설명이 된 애들이고 좀 요약 summary 같은 쪽이라서 한 세네 슬라이드 빼고는 전부 뭐 그런 식이라서 금방 넘어갈 수 있고 이제 lecture 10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될 것 같다. 그렇게 거의 지금까지 lecture 10까지 거의 복습을 했다, 한번 봤다라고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도 도서관에 갈 수 있게 된다면, 갈 수 있다면, 간다면 lecture 10까지는 10시까지 전까지 어, 끝낼 수, 아, lecture 10을 끝낼 수는 없을 것 같다. lecture 10 중간에 이제 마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 오늘 돌아와서는 10시에 돌아와서는 간단하게 저녁을 먹었고 음, 사자성어를 썼는데 원래는 아침이나 점심 먹으러 왔을 때 쓰는데 깜빡을 했었다. 그래서 오늘 펼쳤던 건 노심초사였다. 보자마자 좀 실소가 나왔었는데 왜냐하면 아직 개인적인 그 일이 해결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도 그렇고 근심 걱정이 아주 크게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오늘은 어제는 아 어제 얘기는 하지 말고 오늘 제발 좀 나아질 거다, 좀 이제 잘 될 거다 이런 뜻의 사자성어가 보이길 기대했었는데 이제 눈 감고 책을 이렇게 보다가 탁 집었는데 보니까 <laughs> 노심초사가 나와서 와, 진짜 내 상황이랑 진짜 딱 맞는 사자성어가 나왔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어떤 개인적인 일 때문에 어디선가 연락이 오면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게 계속 핸드폰을 이제 주머니에 넣어두고 진동으로 해놓고 진동이 조금이라도 올 때마다 순간순간 바로 보면서 확인을 했는데 대부분이 전부 막 확진자, 막 동선이 어디다, 뭐 어디 발생했다, 뭐 이런 거고 어, 내일이 금요일인데 내일 아마 연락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 아니면 월요일로 넘어가게 되는데 주말에도 그게 연락이 오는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다. 여튼 빨리 이게 잘 원만하게 해결이 돼서 빨리 이 근심 걱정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원래 같으면 이것만 없었어도 지금 3월달 스타트가 굉장히 좋았는데, 어, 그리고 4월 5일부터도 이제 어, 후기 후기 대학원 그 입학 원서 접수 기간이 시작이 돼서 아, 빨리 그 전에 빨리 해결이 잘 돼서 빨리 이 근심 걱정이 다 날라간 다음에 이제 새로 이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진짜 맘 편히 실험 쪽, 이 면역 쪽에만 투자를 했었으면 좋겠다. 지금 이것만 해결이 되면 진짜 눈물 나게 기쁠 것 같다. 어, 잘 해결되길, 잘 해결되길. 오늘은 이렇게 했고, 오늘은 이제 이거 끝나면 자기 전에 스트레칭 좀 하고 잘 거고, 영어 말하기 연습은 좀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아. 어제도 못했지. 그래서 내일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좀 맘 편히 영어 말하기 연습을 진행을 하면서 여태까지 이제 전자사전이 고장이 났어서 AS를 보냈었는데 어제 이제 AS가 다 돼서 왔다. 그랬고 이걸로 이제 여태까지 이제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한 기사들에서 몰랐던 단어들을 다 정리를 하지 못했었는데 이제 이걸 가지고 정리를 끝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것도 주말에 하면서 주말에도 역시 뭐 지금 목요일이라서 막 설레발이긴 한데 주말에도 역시 어 도서관에 가서 꼭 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해보자. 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잘 해결되기를 기도하면서 잠을 자면 될 것 같아. 오늘은 이거 끝나고 샤워를 바로 하고 이제 스트레칭 좀 하고 잠을 잔다. 잘 자겠다. 그리고 내일 아침 준비도 빨리 빠르게 한 다음에 자자. 오늘은 여기서 끝. 2021년 3월 4일 오늘 오후 11시 53분 오늘은 여기서 끝.